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솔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떡메모지를 대량 양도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5건에 12,500원어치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 차익 500원하고 지금 덤 3배로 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laughs> 덤까지 해서 이렇게 푸짐푸짐하게 넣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총 택포 41,000원어치 금액이 들어가고요. 입금은 택배비 포함해서 15,000원어치 해주셨어요. 우선 이렇게 명함과 저희 곰블린 쿠폰 2장도 함께 챙겨보았습니다. 혹시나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요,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 이분처럼 이렇게 푸짐하고 가득가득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랜덤박스나 개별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뭐 떡메모지 위주라던가 인스 위주라던가 뭐 도무송 위주 이런 식으로 원하신다면 거기에 맞는 랜덤박스도 드리고 있으니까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우선 어떤 물품들 들어갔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건데요. 요거는 케이크 곰돌이고 제 발주 물품인데 지금은 재고가 없는 아이입니다. 저번에 마켓 때 가지고 갔던 아이이기도 한데요. 요렇게 그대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체리잼 뽀두 2건 들어가지고 메리크리스마스 떡메모지 1권, 요거는 라즈베리 푸딩 떡메 2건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 카멜리아 베어 요것도 2세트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짠! <laughs> 이것도 여전히 인기 많은 아이고요. 요거는 체크팬더 떡메인데 이것도 키치키치하고 너무 귀엽죠? 그래서 저렇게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짠! <laughs> 우리 두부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부는 이렇게 3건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짜자잔! 요거는 식빵 두부인데요. 사실 요 아이를 제일 좋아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제가 식빵 두부도 3세트 이렇게 챙겨드렸습니다. 정말 메모지들이 다 키치키치하고 귀엽고 예쁘죠? <laughs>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로 또 한가득 챙겨드렸으니까 예쁘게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모두 안녕!